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오월 십일 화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지수와 나스닥 지수 살펴보고, 그리고 저희가 어제 매매했던 종목, 그리고 관심 종목 니콜라 테슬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미국 증시입니다. 미국 증시는 어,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삼 퍼센트대를 계속 유지하고, 그 다음에 인플레이 우려에 연준이 향후 두 차례 더 오십 비피를 기준금리를 인상한다는 그런 발언을 좀 있어서 아마 하락을 한 것 같습니다. 어, 여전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도 그 부담이 됐고, 그 다음에 중국의 봉쇄 강화 우려도 뭐, 뭐 염려가 되고, 뭐 이것저것 복잡하게 뭐 맞물려서 빠진 것 같습니다. 해서 미국 지금 다우존스 차트를 보시면 캡처를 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뭐 얼마나 빠질까, 그거는 뭐 쌍바닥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렇게 쌍바닥이 한번 나와줘서, 아, 이렇게 나오면 아, 이제 바닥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현재로서는 여기 보시면 외바닥이죠. 외바닥에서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 아니 바닥을 좀 잡아주려나, 이렇게, 어, 이렇게 올라가 주려나 이렇게 했는데 그러지 않고 밀려버렸습니다. 밀려버렸기 때문에 아직 바닥은 안 나왔다 이렇게 예상하시면 되고, 여기서 뭐 쌍바닥이 한번 나와주면 여기가 저항작용하니까 바로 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갔다가 부딪혔다가 다시 이렇게 재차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음, 쌍바닥이 나오고, 문제는 쌍바닥 나온 뒤에 양봉으로 오일선과 십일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가 나와줘야지만 갈 수 있다. 요때 한번 진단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너무 조급해 생각하지 마시고, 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네, 이 또한 지나가리니 느긋하게 릴렉스하게 좀 조급함을 없애도록 없애시고 그냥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뭐 급하다고 해서 뭐 우리가 뭐 급하다고 막 종종 걸음 친다고 해서 장이 올라갈 것 같진 않으니까요. 그냥 크게 그냥 웃으, 웃으시면서 그냥 즐기십시오. 네, 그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음, 나스닥입니다. 어, 나스닥도 마찬가지다, 마찬가지입니다. 나스닥도 여기 전에 한번 지지선 한번 그어 드렸죠. 여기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여기가 좀 지지선 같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여기도 이탈해버리고 지금 외바닥이고 외바닥이고 쌍바닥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자. 쌍바닥이 나온 다음에 양봉으로 오일선과 십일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가 나오면 그때 한번 눌러줄 때 그때 한번 들어가도 늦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다음은 저희 어제 매매했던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종목은, 음, 제이씨에스이 매수가 부분에 올라오길래, 음, 다 정리했습니다. 정리하고, 어, 이브이엑스 종가 베팅 했는데요. 음, 어제 저도 매수한 줄 알았는데 매수가 안 돼 있더라고요. 음, 제가 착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가 베팅을 했고 좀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지금 현재 플러스 오 퍼센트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지금 심볼 변경 조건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매매가 안 이루어지고 있는데 일단 본장에 돼서 올라오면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음, 니, 그 니콜라, 어, 이제 일억 계좌인데요. 어제 니콜라 손절했습니다. 원래 육 점 사가 음, 마지노선 지지가였는데요. 안 올라오길래 그냥 챙겼습니다. 아, 손 청산했습니다. 저는 니콜라하고 영향, 인연이 없는 것 같아서 아, 좀 아쉽습니다. 올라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 빠졌습니다. 그래도 저는 기존에 니콜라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 <laughs> 니콜라 현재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입니다. 칠십 퍼센트. 그래도 저는 헤지를 많이 해서 수량을 많이 줄였기 때문에 큰 부담은 없습니다만, 음, 평가 수익률이 마이너스 칠십 점 일 퍼센트 일삼이라 좀 기분이 좀 안 좋습니다. 그래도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네, 그렇고 네, 그렇습니다. 일단 테슬라부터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내리겠습니다. 네, 테슬라, 테슬라도 지금, 음, 지금 마이너스 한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팔 퍼센트, 팔 점 구 퍼센트고 현재 뭐 프리장에서는 지금 한 이 퍼센트대 상승 중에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캡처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제 많이 빠졌는데 오늘 다시 한번 반등 주는데, 오늘 반등도 요렇게 나와줘서 그 다음날 요렇게 가, 갈런지 아니면 오늘 어제 많이 빠졌으니까 기술적 반등으로 한번 요 오일선과 십일선을 돌파하는 몸통이 하나 나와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저도 지금 마이너스라서 쌍바닥이 안 나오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안 하고 지켜보고 있는 중인데요. 일단 여기는 일단 매도세는 꺾인 것 같고 좀 막좀 세력도 들어오는 모습, 다만 큰 형님이 좀 나간 모습이라서 오늘 양봉이 어떻게 나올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많이 좀 안타깝지만 좀 기다려 볼게요. 니콜라는 어쩌면 테슬라는 빠져도 어, 염려 안 합니다. 빠져도 염려, 염려 안 하니까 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니콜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니콜라도 어제 빠지길래 여기가 육 점 사일이 지지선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빠지길래 손절했습니다. 손절하고 지금 올라오면 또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네, 여기 일단 육 점 사일이 일단 저항입니다. 저항이라서 요거를 돌파해주는 양봉이 나와줘야 된다. 그러면 니콜라는 다시 한번 가지 않을까. 요때 사는 게 아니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눌러줄 때 육 점 사일에서 한번 더 사자, 내일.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솔직히 저는, 어, 니콜라는 저는 이제 매매를 안 하고 싶습니다. 음, 누차 말씀드렸지만 니콜라는 정배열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정배열이 아니고 계속 그, 그리고 세력이 돈도 없고, 일단은 니콜라는, 어, 유월 일일 날 주총이 있을 때까지는 좀 관망할까, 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관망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시면 일단은 여기도 매수세는 일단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조마조 세력도 들어오는 모습, 큰형님도 살짝 들어오는 모습이라 그게 나쁘지 않지만 오늘 무조건 양봉이 나오는지 확인하고, 네, 그 다음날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됩니다. 음, 다음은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콜라, 아, 코카콜라, 코카콜라 상승, 코카콜라는 전 좋습니다. 코카콜라는 지금, 지금 평단가가 지금 육십사 점 이팔오공인데, 음, 그래도 오늘 지금 양봉으로 변경해줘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일단 올라가면 전 삼 퍼센트 다 익절하겠습니다. 보시면 자, 매수세 다시 한번 들어왔고, 그 다음에 좀 확정 세력도 들어왔고, 큰형님도 들어오는 모습이라, 음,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보조 일 번을 보시더라도, 네, 보조 일 번 보시더라도 지금 파는 사람이 줄어들지 않습니까? 네, 줄어들기 때문에 그렇게 썩 나쁘, 나쁘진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니까요. 음, 올라가면 또 계속 오일선 타고 올라가지 않을까. 요렇게 오일선 타고 올라가지 막, 요 올라간 만큼, 아, 요만큼 내려온 만큼 올라가지 않을까, 네, 생각됩니다. 저는 계속 코카콜라는 샀다 팔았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스타벅스입니다. 네, 현재 스타벅스 제가 지금 마이너스 이 퍼센트입니다. 마이너스 이 퍼센트인데, 음, 일단 올라오면 일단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음, 스타벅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양봉으로 돌파하는, 오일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하나 나와줘야 됩니다. 나와주면 그 다음날 눌러줄 때 오일선 부분에서 한번 사서 올라오면 수익 내는 게 좋다고 보여집니다. 일단 스타벅스는 여기 갭 비어서 올라갔기 때문에 갭 메우러 내려와, 내려왔거든요. 갭을 한번 메웠으니까 이제 돌파하지 않을까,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상 두서없이 제가 설명드렸는데요. 좀 버벅 드렸는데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오늘 실시간으로 프리장에서 설명드렸습니다. 좀 더, 음, 좀 더 디테일하게 좀 설명드리고 싶어서, 음, 프리장에서 설명드렸는데요. 많이 도움이 좀 됐으셨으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뭐 애플도, 애플도 양봉으로 돌파하는 몸통 오일선, 애플 마찬가지입니다. 마이크로도 오일선을 돌파해야 되고, 알파벳도 마찬가지.
음, 아마존도 마찬가지, 음, 엔비디아도 마찬가지, 네, 메타도 마찬가지고, 보잉도 마찬가지고, 넷플릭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일선을 돌파해주는 양봉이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그러지 않고 지금 그 시총 상위 종목들이 오일선 밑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음, 적극적인 음, 대시보다 매, 매매보다는 좀 더 관망하고 좀 한 번 한 템포 쉬었다가 오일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오면 그 다음날 한번 매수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따 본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